자, 안녕하십니까. 미션카파서블 덱스형입니다. 자, 이번 허머편 참 재밌게 우리가 <laughs> 영상을 기획했는데 이 반응이 좀 기존에 익숙하다 보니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은 그래도 색다른 거를 한번 저희도 더 보강해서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허머 H2. 어찌 보면 일반인들한테는 굉장히 조금 어, 다가가기 어려운 차량이다 보니까 뭐 호불호도 좀 있긴 하고, 그다음 이제 차주 어, 그 성향 자체가 다 개인 취향이 다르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 의견들이 좀 있긴 한데 어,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은 조금 이해를 좀 해주세요. 모든 개인의 개성과 이런 것도 존중받아야 됩니다. 엄청 저희 이거 하실 할 때 차주 그 뭐야 구독자분 이제 의뢰하신 분이 엄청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어, 정말 별로 힘들지 않게끔 많이 도와줬어요. 그래서 어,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재미있는 차량을 만져볼 수 있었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또 보여줄 거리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 찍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요. 한 칠십, 팔십 시간 정도 나왔더라고요, 이게. 그래갖고 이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뭐 그것도 보여주다 보면 별로 재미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어, 영상을 조금 빨리빨리 진행한 점 어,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에 부분보다는 지금 오늘부터 나갈 영상이 이 차의 하이라이트고 완성이 전체가 되었을 때 어떤 느낌이 날지는 대략 예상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편은 어, 실내 관련된 부분인데 한 세 편을 나눠서 아마 영상이 나갈 계획입니다. 자, 허머 H 투의 실내편 지금 시작합니다. 비평 우리 좋습니다. <laughs> 다 봐드릴 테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아유, 그거 우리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죠. 커넥터도 빼는 방식이 특이하게 생겼네. 아씨, 둘러 빼는 거였구나. 에이씨. 여기서 뭐가 룸이 고정이 돼야 되는 건데 룸이 고정이 안 됐으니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유, 차가 너무 커갖고 또 이건 또 힘드네. 안 보여, 씨. 역시 미국 스타일이야. 터프해 차가. 근데 이런 건 잘 만들었다, 그지? 손잡이를 이렇게 핀으로 나사 없이 딱 나사를 안 보이게끔 하려는 뭔가 의지가 있었네, 이때 당시. 걔도 차 큼직큼직하니까 나는 일하기 편하네, 오히려. 어? 작은 차에서 맨날 하다가 터프하잖아. 봐봐, 미국 감성은 이런 거라고. 힘껏 째끼면 다 빠진다고. 핀도 안 부러지지? 잘? 응.
우샤샤샤샤샤샤. 아, 부시는 맛이 난다. <laughs> 그지? 지금 아주 차가 넓으니까 좋구만. 그냥 핀들 몇 개 제거하면 이제 천장이 나올 거야. 핀도 튼튼하게 생겼잖아. 아, 씨, 핀이 맞아 왕핀이에요. 이거 뭐 이거 국내에서 구하기 어려워. 어, 이름 겁나 무거울 것 같은데 천장이. 원래는 배선을 메인 배선을 다 뜯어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탈거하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다 지금 다 이렇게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대략. 아, 씨, 씨. 다시 다 글루로 다 작업해야 되는 상황이 됐네요. 요거 어차피 다시 뜯어야 되니까 제거하고 그런 다음에 나중에 다시 다 붙여고 작업을 다시 해야겠어요. 와, 무지하게 크네, 무지하게 커, 차가. 와, 이거 넣는 것도 일이네요, 이거. 큰일 났네. 아우, 씨, 이상한 배선들이 많아갖고 여기도. 이거 뭐냐, 이거 다 이거 뭐 모듈 같은 걸 달아놨는데 이게 아마 사이드 스텝 모듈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좀 엉망진창인 경우가 많구나. 배선들은 한번 싹 찾아가지고 뺄 거 빼고 이 배선을 다 걷어내 볼게요. 일단 여기서 배선 정리 안 된 거를 먼저 정리해서 천장으로 넣어 놓고 나머지를 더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나중에 트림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란 말이야, 그지? 소리 나면 안 좋지. 여기서부터 면테이프를 좀 감아줍시다. 임시로 그냥 고정하는 거야. 왜냐면 나중에 헤드라인 넣고 할 때 또 걸리, 걸리적거리니까. 역시 미국 애들은 차는 튼튼한 것 같아요. 일단은 이 배선들을 원래 막 아까 막 하늘로 막 날아다녔잖아요, 그죠? 나중에 천장 넣기도 힘들고, 그다음 뭐 배선 잡소리나 이런 것도 날 수 있으니까 제거한 김에 그냥 이런 것들은 그냥 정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안에는 지저분하네요. 이 핀 자리에 핀들이 다 없어.
없어요.
깨지기도 했고. 그래서 아마 이런 것 때문에 아마 덜렁덜렁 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보수해야 되겠네요. 어차피 실내 다 드러내서 <clears throat> 작업을 해야 되겠네. <clears throat> 콘솔 분리하고 센터 fascia 분리하고 요 밑에까지 해서, 사실 오늘의 주, 주 목적은 저 천장 배선을 빼내려고 그러는 건데 어차피 다 분해할 거니까 다 분해하면 뭐 또 청소해야 될 게 한가득이겠네요. 아우, 미국, 미국 형들은 손하기 힘이 좋아가지고 커넥터도 아주 세게 그냥 눌러야 빠집니다. 아, 진짜 내가 뭐라 안 하고 싶은데 자꾸 욕 나오게 하는 게 이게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놓은 게 어딨냐, 배선 작업을. 어? 좀 아니라고 그죠? 이건 좀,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 안에 휴즈를 인아웃 체크도 없고 그냥 뭐 내가 볼 때 그냥 막 다 꽂아놓은 것 같아. 이거는 진짜 위험해. 휴즈 꼽더라도 잘 체크해서 놔야 되고, 이건 다시 내가 볼 때는 다 걷어냈다가 이 라인은 다시 다 봐야겠다. 사제 배선들은 일단 다 풀르겠습니다. 뭔가 봤더니 이게 아마 전차주가 설치한, 지금 차주분이 설치한 건 아니고 다른 분이, 전차주분이나 뭐 다른 분이 설치한 것 같은데, 이게 페달에 여기 불 들어오는 건가 봐요. 얘 때문에 지금 천장 배선을 제대로 빼지도 못하고 막 이상한 상황이라 그냥 차주분한테 통보하고 이거는 제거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너무 운전할 때도 씨, 방해되고. 보여드렸더니 싹 다 제거해달래. 그게 이게 맞아. 이게 이게 뭐야, 차에다가 이게. 문제는 이게 또 야마 나갖고 또 풀리지도 않아요. 씨. 아, 그냥 아, 다행히 그냥 대충 뽑아내니까 뽑-, 뽑히네. 이건 그냥 직접 쓰고 그냥. 몰라, 씨. 엑셀 페달에 막 이런 페달들. <laughs> 아주 상상, 상상할 수 없는 일을 여기다 해놨네. 아주 이러다가 씨, 막 배선 꼬여갖고 뭐 쇼트 나가지고 문제 생기면 어떡하려고 이렇게 해놨지? 너무 용감한 거 아닙니까 이거? 자, 어우, 이만큼 쓰레기가 나왔어, 그지? 이게 빠지니까 얼마나 봐봐. 이게 뭐 오염, 이게 먼지만 묻은 거지 이제 라인이 깨끗하죠, 그죠? 이 상태가 돼야지 <clears throat> 기존에 했던 배선들 정확하게 천장 분해해서 빼내고 할 수 있는데, 뭐 이걸 이렇게 해놓으니까 뽑지도 못하고 다른 배선들 막 건드려갖고 혹시 문제 될까봐, 그죠? 이게 지금 천장 커넥터 빼내는 거야. 이렇게 나와야지 나중에 제대로 작업할 수 있어.
아우, 테이프를 막 이렇게 씨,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놓으니까 이게, 이게 뭐예요 이거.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야, 큰일 났다. 이거 언제 다 썼죠? <laughs> 이거 이게 차 한 네 대분이 나온 것 같아. <laughs> 부피로 보면 한 네다섯 대분이 나왔네. 이게 대시보 다 빠진 거고, 여기는 청소해서 이제 하면 되고, 천장 라인은 배선 다 정리했고, 이제 남은 거는 뒷열 시트하고 뒷도어 트림 정도만 분해하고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짓을 많이 했는데 이거 뭐지 이게? 이게 설마 마이너스 없애더라고 <laughs> 해놓은 거야? 도대체 이것이 무엇인지 궁금하네요. 근데 내가 볼 때는 필요 없는 기능이지 않을까? 이게 뭐 배선을 다 헤집어서 막 배선을 윈도우 에볼루션 같은 건가? 이거 씨, 뭔지 한번 보자. 이거 신기하다. <laughs> 빨간색 마스킹 테이프 붙여놓은 거 보니까 띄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겠지, 그지? 아, 도어 열림 뭐 이런 거네. 아, 씨, 또 할 일이 또 생겨버렸네. 그냥 후방 카메라하고 블랙박스만 딱 넣는 게 딱 좋아. 옛날 차에는 그냥 그 정도가 딱이야. 조금 불편함 감수해야지. 그리고 옛날 차들은. 근데 얘는 그래도 허머 같은 경우는 이 시절 그래도 뭐 다 웬만한 옵션 다 있는 거니까 순정 기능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 뭐 이상한 거 다 필요가 없습니다. 미안한 말도 어느 분이 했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초짜도 이렇게는 안 한다. 씨. 배선 처리나 마감하는 게 이거 자꾸 까면 안 되는데 좀 화가 납니다. 이런 거 볼 때마다. 바닥에 냄새가 나는 게 다 오염된 게 많아서 그럴 것 같아요. 전체 다 제거해가지고 싹 생철판만 남겨놓고 싹 청소를 해서 바닥 매트도 싹 청소를 하고 먼지를 쫙쫙 빨고 아주 저기 직사광선에서 몇 날 며칠 말려가지고 뽀송뽀송하게 만들어봅시다. 야, 그나저나 다 뺐는데 이제 이거를 잘 들어야 되는데, 네. 아우, 이거 씨, 들다가 허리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괜찮겠어요? 오케이, 하나 나왔고. 잠깐만, 범퍼 기스 안 나게 조심해야 돼. 요, 여기서 뭔가 시큼시큼하고 좀 안 좋은 냄새 나네요. 이 바닥 매트를 다 이제 앞, 앞에까지 다 하면 드러내서 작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안에 신슐레이터도 있는데 얘네들도 좀 청소를 해가지고 한번 빨아야겠지, 그지? 아, 다행히도 안에 철판은 굉장히 튼튼해요. 역시 미국 차라서 부식도 없고, 뭐 이거 뭐 이 철판 두께 자체가 일단은 이 두께 자체가요 강철이에요, 강철. 이 차 만나면 <laughs> 조심해야 돼 진짜. 이거 뭐 이 뒤에서 이거 뭐 경차 같은 거 받치면은 그냥 뭐 납작해지겠네. 보니까 완전 돌덩이인데 차가.
자, 일단 분해됐던 험머의 부품 엄청나게 많았던 거예요. 천장까지 일단 다 실었어요. 일단, 일단은 가서, 어, 장안평에 이제 일단 다 던져주고, 어, 양이 너무 어마어마해서 이거 뭐 이때까지 뭐 했던 거에 비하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트럭을 하나 빌려왔는데 장안평 가는 동안 안 날아가겠지 설마? 이거 날아가면 큰일 나는데. 어, 안 날아가길 바라면서 일단 오라이 빼세요! <laughs> 어, 어, 아, 이거 팔구사구 사장님한테 차 긴급하게 빌려왔지. alignment를 맡겨놓고 <laughs> 빌려온 거야. 어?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좋아, 좋아. 어, 트럭 하나 사야겠다, 근데. 어, 등 하나 나갔다. 야. 저거 등은 바꿔줘야 되는데. 새 차인데 왜 벌써 등이 나갔지, 저거? 새 차 뽑은 건데. 뽑은 지 몇 개월 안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덱스형입니다. 허머. 이게 썬루프가 문제가 있어갖고 중고로 교체하신 건데, 껐덕껐덕. 아까 근데 안에서보다 더 덜, 덜 껄떡거리는 것 같은데? 안에서는 유리, 뭐, 유리 무게 때문에 더 많이 움직이는 건가?
네, 이게 쳐져 있었어요. 유리도요.
아,
유리도 이게 높이가 있어요. 높이가 위로 올라와 있어야 되고 아래로 내려가 있어야 되는데, 예, 밑에 다 쳐져 있고 이게 이렇게 놀아가지고 움직이는 양이 굉장히 높아 많아졌죠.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밑으로 쳐져 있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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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런 거구나.
예.
이게 중고로 이걸 삼백만 원 주고 교체하신 거라는데, 공임이겠지, 그지? <laughs> 다.
공임도 그렇게까지는 안 나오는데.
그래?
예.
어디서 자꾸 이렇게.
글쎄요, 뭐 뜯어보지 않으면은 뭐 눈 가리고 아웅식이 많으니까요.
<clears throat> 일단은 좀 세척하고, 그럼 이거 부품이 있어야 되는데, 그지?
예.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찬, 런찬넬로 고정이 된다면은 그걸로 끝나면 되는 거고요.
어, 어,
안 되면은 이 런찬넬 어셈블리를 교환을 하시는 게 나았습니다.
그게, 아, 참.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붕붕 뜨는 게.
밑에가 플라스틱 있는 그 부분이 다 가, 달, 달았구나, 그지?
네.
이게 되게 신경 쓰이겠네, 달릴 때.
네.
소음도 많이 나고.
더덕더덕 더덕더덕더덕더덕더덕.
그렇지. 이 정도로 흔들릴 정도면 심각한데. 자, 하고 우리는 또 깨끗하게 <laughs> 세척해서 올리자고. 아, 이게 보기가 싫잖아. 이게 보이지 않는 데라고 그냥 이렇게 넣으면 어떡해.
네. 원래는 이게 아우디에서도 처음엔 어셈블리로 공급이 됐었다가요.
어,
이거를 제가 일 년에 한 여섯 대씩 바꿨거든요.
아,
프레임 통째로요. 그래서 아우디에서 감사가 나왔었어요.
어, 왜 자꾸 바꾸냐.
니, 니, 니가 일 년에 간 게 전 세계에서 오 년치 간 거라고.
<laughs>
그래서 왜 한국에서는 이렇게 유독 많이 가냐 했더니만 한국에서는 썬루프 많이 연다.
어,
근데 이제 sunshade가 같이 뒤가 열리는 타입이거든요.
그치.
근데 거기가 다 플라스틱인데 partial로 안 나와요.
어,
니네가 partial로 안 나왔으니까 이게 계속 나가는 거 아니냐.
어, 그래서 파샬로 공급을 해줬구나, 이제.
네, 그 이후로 다 바뀌었더라고요.
그렇지. 그렇게 오버홀 할 수 있게끔 해주면은 부품만 교체하면 되니까 훨씬 차주분들도 좋고 한데 어셈블리로 자꾸 판매하려고 그러니까 그런 거지.
예. 그러니까요. 제가 올 분해를 해드릴게요.
다 닦으라고? <laughs>
<laughs> 다 분해해드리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럴게요. 어. 분해하고 세척하죠. 그래도 미국 차인데 부식이 없어. 미국 차들 좋네 생각보다 이런 것들. 한번 싹 이렇게 닦아주고 조립하면 훨씬 더, 이 썬루프도 그럴 거 아니야, 그지? 날 관리해주니 잘 작동하자 이런 마음가짐으로 기계도 기계, 기계랑만 대화하고 요즘 말이야 사람이랑 대화, 대화를 못해갖고.
뭔 소리지?
여기서도 소음이 좀 나신다는데 여기는 세차할 때 정말 취약한 부분인데 <clears throat> 컴파운드 좀 가져올래? 나머지는 칠이 찍힌 거라 이 정도에서 마무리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썬루프 우리 심팀장 조립 활동한 세척을 마무리했습니다. 아, 난 진짜 요즘 닦는 거밖에 안 하네. 어?
음,
부품을 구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전체 통으로만 나오는 건데 통으로도 재고가 없어요. 중고밖에. 또 알잖아. 이베이 중고 사면 얘보다 더 상태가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안 좋네요.
응?
안 좋네요.
그러니까.
에이.
아, 사진상으로는 깨끗한데.
아, 이게 또 간단한 팁인데요. 이 썬루프가 가다가 막 멈추거나 작동이 안 되면 수동으로도 할 수 있어요.
음,
그럴 땐 뭐 차종마다 틀리지만은 보통 이렇게 나사구멍이 있습니다.
음,
여기를 돌리시면은 닫히거나 열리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음, 음. 어떻게?
특수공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오브이엠에.
아, 아, 그치, 그치.
그래서 그냥 끼우고 돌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얘가 이제 모터를 제어하는 거구나, 그죠?
얘가 이제 피니언이 rack, rack 기어죠, rack.
아, 아,
이쪽은 이제 조수석 쪽이고 이제 이쪽은 운전석 쪽이고요.
음,
이게 이렇게 물려 있어요.
음,
요렇게. 모터가 돌면 요렇게 되는 거고요.
음, 음.
그럼 여기 있는 게 당겨지는 거죠. 이쪽은 내려가는 거.
여기 구멍인가?
더 앞으로 와야 됩니다.
또 앞으로 가야 돼요?
예.
아, 여기.
더 와야 되는데 조르지? 됐어.
자, 앞에도 조이겠습니다.
네.
네, 됐습니다.
그래도 움직이네. 씨. 조금 더 올려볼까 한번? 어, 아예 바짝 올리고 한번 쪼아봐.
이게 최대예요.
어, 쪼아봐.
됐습니다.
똑같네. 아까 방금 올려서 쪼아도 다시 내려와.
예.
어? 잠깐만. 지금은 또 안 움직인다, 잘? 어? 지금 또 괜찮네?
음, 일단 이거 레, 리, resetting만 맞춰 놓아보죠.
어? 지금은 스위치 있죠?
스위치 있나요? 아, 애초에 문제 있는 거네.
응?
에이씨.
지금 원터치는 되네. 우리 이제 <clears throat> 루프까지는 다 <clears throat> 걷어냈는데 이제 실내, 이제 실내 이제 이 바닥 플로어 매트를 이제 청소하고 이제 이것도 클리닝 해가지고 깨끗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매트도 엄청 무겁다 이거. 아우. 자, 그래도 전에 차들보다는 사이즈가 크니까 작업하기는 좋네. 넓어서 오히려 세척해야 될 부위는 넓지만 작업의 공간, 공간이 넓어서 저는 좋네요. 어우, 밑에 이거 봐봐. 이런 오염들이 으, 있으니까 이게 냄새가 날 수밖에 없지. 뭘 흘렸나 보다 이게. 하, 차가 크니까 이건 힘드네. 매트가 <laughs> 저 앞에 꽉 껴 있어갖고 빼는데 한참 한참 고생했습니다. 지금 빼고 나니까 안에 insulator까지 있어요. 방음하라고. 근데 이 안에도 오염 많이 돼 있지 이런데. 저 앞에 프론트 쪽은 더 심하고 그런 것들이 흘러갖고 냄새도 많이 나고, 대부분 이제 이상한 쾌쾌한 냄새가 나는 거 요 플로어 매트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 위에 있는 roof headliner, 그 다음 요 안에 있는 요 insulator에서도 많이 냄새가 나요. 그래서 얘네들 꼭 청소를 해주고, 특히 매트 같은 경우는 깨끗하게 물, 물로 세제 풀어갖고 우리 빨래하듯이 깨끗하게 해가지고 바짝 말려야 돼. 한 일주일 이상. 그러면은 깨끗해져요. 그 다음 요거는 우리가 이제 에이피씨나 뭐 이런 타월들 이용해갖고 싹 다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하면서 배선 라인이나 이런 거 한번 점검해보고, 야, 뜯어놓으니까 뭐 광활하네요. 그죠? 이제 뭐 한 이십 명도, 삼십, 삼십 명도 타겠는데, 이제. 어. 그래서 그 말은 즉슨 이제 우리는 죽었다. 이거 다 정리하려면.
자, 안녕하십니까, 덱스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허머 이제 어 우리 장한평의 우리 그 가죽 명장님들이 이제 어 천장하고 다 모든 거 이제 작업이 다 거의 다 완료됐다고 해서 어 내부에 이제 플라스틱으로 마감해야 될 파츠들 어 이제 도색이 좀 필요합니다. 이 상태로 들어가면 이제 빨강하고 안 어울리니까 요거 이제 칠을 좀 해야 되는데 요, 요거 <laughs> 이걸 이용해서 해볼 거고요. 전에 한번 샀던 게 조금 색깔도 안 맞고 너무 탁해요. 가지 색깔이 나오거든요, 그지? <laughs> 색깔이 전혀 안 맞잖아. 그래서 약간 완전 빨강색에다가 조금씩 색상을 좀 조합을 해서 비슷한 색깔을 한번 만들어서 한번 도장을 해보죠. 일단 먼저 조색부터 좀 해야 되니까. 어, 이건 진짜 새빨갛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잠깐만, 다른 것도 칠해야 될 수도 있잖아. 좀 미리 만들어 놓읍시다. 조금 탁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죠? 너무 빨가니까 조금씩 넣어가면서. 이게 또 천장에 <clears throat> 붙였던 건 가죽이 아니라 스웨이드다 보니까 이 가죽과 완벽하게 계속 색깔은 맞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톤만 비슷하면 될 것 같긴 한데 느낌은 비슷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발리고 이게 건조가 되면 어때? 거의 비슷하지? 음. 거의 구십, 구십팔 퍼센트 매치다, 그지? 유분을 먼저 제거하고 그 다음 플라스틱 프라이머 올린 다음에 칠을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색은 이쁘게 나온다, 그지? 곱게. 조금 더 레드, 레드 컬러가 더 들어가야 될까? Not bad?
조금
조금 더 레드?
거의 순정 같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전체적으로 이제 트림 파츠들을 하나씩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어? 구십팔. 어, 이 정도 돼야 돼. 너무 똑같아도 그렇잖아. 이 정도면 거의 진짜 제가 어? 그냥 눈으로 보고 조색한 것 치고는 거의 잘 맞. 그리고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좀 질감이 다른 것들은 약간의 차이가 있어도 이쁩니다. 깨졌던 부분이 조금 티가 약간 나긴 하는데 이 정도면 기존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이제 베이스 도료는 다 올렸고요. 이제 가죽 코팅제하고 도막 강화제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섞어가지고 이제 코팅층을 만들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또 칠이 금방 까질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걸 한다고 해도 날카로운 거에 긁히면 기스가 납니다. 우리 플라스틱도 기스가 나듯이. 근데 이걸 하지 않으면은 그냥 아주 가벼운 스크래치, 어, 문지름에도 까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코팅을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코팅도 뭐 똑같이 에어브러쉬로 너무 뭉치지 않게끔 살살 뿌려주면 됩니다. 지금은 약간 광이 나지만 이게 마르면 약간 무광으로 되는 코팅제를 뿌리고 있고요. 이걸 해서 최후 건조까지 해줘야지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 이제 색깔은 발색까지 다 되고 코팅이 되면 이런 식으로 약간 매트하면서도 약간 반광 정도 나는 상, 상태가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우리 허머 H2 한 달 기간 동안 우리 명장님 고생 많이 하셨고. <laughs> 잠깐만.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아까 도장했던 것들 마무리 이제 조립하러 조립하고요. 이제 이런 것도 아, 예. 차가 크니까 선 바이저도 엄청 크네. 그래서 지금 천장재는 샤무드라는 원단을 써서 어, 레드 계열로 바꿨고, 그 다음 이제 어, 가죽은 다 나파를 이용해서 썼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다 포장까지 다 해놨는데 스티치 보십시오. 다 사람이 차주분이 조, 좋아하시겠다는데 돈을 많이 써서 <laughs> 그렇긴 한데, 아 진짜 이 험머는 평생 소장하신다고 하시니까 아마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이것도 앞에 대시보드에 들어가는 가죽을 다 썼어요. 이런 것들도. 이건 어디 부품이지? 딱 생각이 안 난다. 이거 이렇게 큰 파츠가 있었나? <laughs> 차가 워낙 크니까. 이 가죽만 하면 좀 단조로워서 여기다가 샤무드 소재를 넣고, 여기 이제 손 넣거나 할 때 그죠? 부드러우라고. 음.
네, 쓰셨다고 하십니다. 저기 손잡이 커버가 블랙으로 들어갔는데 얘도 레드로 칠해야 되나? <laughs> 블랙이 근데 좀 있어도 이쁠 것 같아, 그죠? 너무 다 빨강보다는 네, 블랙은 레드가 더 사이즈 가늠이 됩니까?
그렇죠. 얘랑.
이게? 천장이 이렇게 안 날라가야 될 텐데 올 때는 잘 왔는데 잘 싸는 것도 그렇고. 아, 이거 힘드네. 이거 옮기는 것도 힘들어요. 지금 이삿짐 한 짐 싣고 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다 포장된 것들 다 안전하게 다 싸서 지금 이 천장 놓는 게 이제 마지막 미션인데, 일단은 날아가면 안 되니까 손상이, 가죽 손상되거나 그러면 골치 아파요. 왔다 갔다도 너무 이게 좀 많아서 이렇게 잘 넣어주고 여기 위에 천 하나 깔고 뒤집어 놓고 이제 그물 가지고 한 다음에 바로 묶어서 가야 돼요.
자, 이제 긴 영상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우리 장 피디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지난번보다는 좀 그래도 과정이 좀 디테일해졌죠. 아무튼 요번에 조금 컨셉을 좀 달리 하는데 어, 다음 영상부터 또 실제 조립이 들어가니까 그 조립 부분도 기대를 해주시고, 또 맨 마지막 영상에는 또 재밌는 것들이 또 나오니까 그것까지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보세요. <laughs> 알겠죠? 어? 그건 뭐 기본 아닙니까? 그죠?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덱스형이었습니다.
미션 카파서블은 내 차 사랑이 문화를 선도하는 불스원, 합법인증 엘이디 대표 브랜드 브라비오, 생활형 자동차 튜닝 디테일링의 진수 덱스크루 덱스워시, 대한민국 범퍼는 범퍼닥터와 함께합니다.